그때 예수님께서는 올리브산으로 가셨다. 이른 아침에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에 가시니 온 백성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앉으셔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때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워놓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이 여자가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자에게 돌을 던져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스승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고 고소할 구실을 만들려고 그렇게 말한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굽히셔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 쓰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줄곧 물어대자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리고 다시 몸을 굽히시어 땅에 무엇인가 쓰셨다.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나이 많은 자들부터 시작하여 하나씩 하나씩 떠나갔다. 마침내 예수님만 남으시고 여자는 가운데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그 여자에게 여인아, 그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단죄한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 여자가 선생님, 아무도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 짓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예. 오늘 아마 복음서 중에서, 복음서 안에서 가장 감동적인 이야기, 바로 요한복음 8장에 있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들려온 여인의 이야기를 이렇게 우리가 들었습니다. 많은 분들한테 아마 가장 감동적인 이야기라고 생각되고 저에게도 뭔가 마음에 좀 벅차는 그런 느낌이 있는 복음이에요.
근데 이 복음이 원래 이 신약 성서는 그리스 말로 쓰여졌습니다. 그때는 인쇄가 없었기 때문에 손으로 쓰는 것이죠. 그래서 사본들이 이렇게 그리스 사본들이 전해지는데 그리스 사본에서는 이 이야기가 빠져 있어요. 없습니다. 그러다가 5세기 초, 4세기 중반부터 5세기 초까지 사셨던 여러분들이 예로니모 또는 제롬, Saint Jerome이라고 이렇게 알고 있는 그 성인께서 그 성인의 가장 큰 업적이 뭐냐면은 그리스 말로 쓰여진 성서를 라틴어로 옮기셨어요. 라틴어로. 그때 그 당시에 공용어였기 때문에 그래서 라틴어로 이렇게 옮기시면서 요 이야기가 삽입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 이 사본에서는 요 간음하다 잡힌 이야기가 빠져 발견되지 않는데 그 이후에 라틴어 번역본, 우리가 불가타 번역본이라고 하는 공용의 보편 이제 사람들이 쉽게 접하게 하기 위해서 교회가 이걸 라틴어로 옮겼어요. 번역을 하고. 그래서 그걸 번역하신 분이 예로니모, 제롬 이렇게 하시는 그분께서 이게 넣으신 거죠. 그래서 많은 성서학자들이 여기에 대해서 이리저리 많은 얘기를 하셔요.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은 왜 뺐을까? 그리스 성서에서는 이야기를 왜 뺐을까? 이 이야기가 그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들린 이 여인의 이야기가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이야기였다는 거죠. 너무 엄중한 죄, 뭐 지금도 엄중하지만 그 당시에는 정말 중동 지역에 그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이야기였기 때문에 빠졌을 것이다. 그러나 이 이야기들이 사람들 사이에서는 구전되고 있었고, 그래서 예로니모 성인이 5세기 초에 불가타 번역본을 하실 때 이걸 집어넣었는데, 예로니모 성인의 그 개인적인 깊은 감동, 이 이야기를, 이 이야기 안에서 자기가 당신께서 경험하셨던 깊은 감동 때문에 이분이 이야기를 다시 집어넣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떤 성서에는 요 이야기가 요한복음 그 맨 마지막에 따로 이렇게 괄호를 쳐서 이렇게 수록된 그런 이렇게 그 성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눈으로 보지 못했는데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강론을 준비하면서 어제, 그제부터 이렇게 뭘 나누면 좋을까 생각이 들었는데, 이 예로니모 성인이 이 이야기를 통해서 들으셨던 그 감동이 뭐였을까 제 마음이 갔습니다. 예로니모 성인은 이 이야기를 성서에다가 이렇게 고집을 피워서 집어넣으셨는데 무엇이 이 성인으로 하여금 이 이야기를 꼭 집어넣게끔 만들었을까? 그분이 느끼셨던 감동이 뭘까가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던 것 같아요. 우리는 이 이야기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복음 나누기 할 때 또 이렇게 뭐 기회 날 때 이 복음을 읽을 경우가 있으면은 제일 많은 분들이 던지는 질문이 이걸 겁니다. 간음하다 잡혔는데 여자는 있는데 남자는 어디 갔어? 이 질문을 제일 먼저 던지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예요. 그거 뭐 안 중요하다 할 수는 없지만 그 핵심 아니죠. <laughs> 또 많은 분들은 또 이런 것에 관심을 가집니다. 예수님의 몸을 굽히셔서 땅바닥에다가 뭔가를 쓰셨는데 뭘 쓰셨을까? 복음 나누기 하면 그거 갖고 얘기하시더라고요. <laughs> 그것도 뭐 안 중요한 건 아니지만 본질은 아니죠. 복음서가 우리에게 전해주려고 하는 핵심은 늘 그런 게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복음에서 아주 중요한 그 사람들은 바리사이파와 율법학자들입니다. 바리사이파 율법학자, 우리 지난주에 봤던 그 큰아들과 같은 사람들이죠. 예수님께서 바리사이파 율법학자 들으라고 그 큰아들 얘기를 해주셨다고 이렇게 지난주에 제가 강론 때 말씀드렸는데 똑같습니다. 오늘도 바리사이파와 율법학자가 예수님을 고발할 구실을 잡으려고 현장에서 이렇게 여인을 붙들고 왔어요. 어쩌면은 함정수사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걸 어떻게 현장에서 그게 시간 딱 맞춰서 잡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까? 예수님을 그렇게 미웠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데려와서 그 앞에 군중들이 세우고서 자, 당신 뭐라고 이 여자한테 얘기하겠어? 이렇게 지금 고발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지혜와 그 사랑이 넘치는 그 정말 감동적입니다. 예수님께서 모세 율법에 따라 돌로 쳐라라고 얘기를 하면은 로마법을 어기는 거예요. 이 유태인들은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는 겁니다. 또 반대로 그 여자를 풀어주라라고 하면 모세 율법을 어기는 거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예수님을 이렇게 곤경에 처하고 또 고발할 구실을 이렇게 찾는 그 바리사이파와 율법학자. 또 이 사람들에게서 발견되는 놀라운 것은 이 여인은 지금 그 완전 수치 가운데 현장에서 붙들려 와서 정말 수치 가운데 희망도 없이 정말 수치 속에 던져져 버린 그 여인에 대한 조그마한 배려도 없는 거예요. 그냥 처단하기 위한 그 악의만 마음에 가득 차 있는 이 바리사이파와 율법학자들이 중요한 것입니다. 시선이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이 여자를 처단하려고 하는 이것들로 가득 차서 이 바깥을 향해서 다른 사람들의 잘못과 부족함과 죄와 이런 것들만 온 마음이 가 있는 바리사이파와 율법학자들. 예. 그들이 어쩌면 우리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순 제5주일의 교회가 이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은 우리 자신들은 어디에 있는지 자문해 보라는 초대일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이 말씀, 예수님 딱 한 말씀 하시는 거죠. 이 말씀은 너희들 자신을 먼저 봐. 바깥을 향해 있는 그들의 악한 마음들, 다른 사람들 단죄하고 비난하고 잘못을 찾고 구실을 찾고 처단하려고 하는 그 마음들을, 바깥으로 향해 있는 그 마음을, 그럼 너는 너 자신은 보고 있어? 너 자신을 먼저 봐 라는 말씀이세요. 죄 없는 자가 돌을 던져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그 내용을 담고 있고, 오늘 우리 모두에게, 우리 각자 모두에게 예수님께서, 하느님께서 이 사순절에 우리를 초대하시는 말씀으로 이렇게 다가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이독서의 바오로 사도의 말씀, 나의 주 그리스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의 지고한 가치 때문에 다른 모든 것을 해로운 것으로 여깁니다. 모든 것을 쓰레기로 여깁니다. 라는 이 바오로 사도의 마음, 바로 요 예수님의 이 마음, 이 여인을 바리사이파와 율법학자들은 처단하려고 하고 비난하고 죄를 씌워서 하나도 그 돌보려고 하는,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것에는 일도 관심이 없는 반면에 예수님은 이 여인의 엄중한 죄를 잘 아시면서도 그 죄보다도 더 크게 보신 것은 이 여인의 생명이에요. 생명을 돌보시는 하느님을 예수님께서 계시하고 있는 거죠. 그것이 감동인 것이죠. 그것 때문에 이 예로니모 성인은 틀림없이 이 이야기를 다시 우리 성서 안으로 우리가 지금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번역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자비로운 마음, 흠보다도 그 생명과 그 여인이 갖고 있는 불안함과 그 비참함을 측은히 여기고 자비롭게 여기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그 마음이 감동인 것이죠. 이것이 1000년 이상, 2000년 가까이 우리 모두의 마음을 울리는 것은 이 부분인 거죠. 여기에 하느님의 말씀이 있고 하느님의 사랑이 있고 예수님은 바로 그 모습을 통해서 하느님을 계시하고 계시는 것이고 바로 이것이 복음인 것이죠. 바오로 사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고한 가치라고 얘기했을 때는 이 가치인 것이죠. 그분이 뭘 훌륭한 기적을 했다 이런 게 아니죠. 그분이 얘기하시는, 바오로 사도가 얘기하시는 바로 그 예수님을 아는 지고한 가치는 예수님의 이 정말 지고한 그 사랑, 자비하심, 흠보다도 그 처근하고 불쌍하고 도움이 필요한 그 생명을 돌보는 마음, 이것을 위해서 다른 모든 가치, 바오로 사도는 유다인들 중에서도 베냐민 지파의 바리사이파 출신의 로마 시민권을 가진 이 모든 학식 있고 정열적이고 똑똑했던 그 모든 그가 모든 걸 쓰레기로 여길 만큼 여겼던 그 가치, 바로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하느님의 그 지고한 자비하심과 생명을 돌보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생명을 돌보는 마음과 바리사이파 율법학자들의 그 비난하고 처단하는 마음이 이 복음서 안에 비교되어져 있고, 교회는 사순 제5주일에 우리 모두를 이 두 가지를 던져놓고 여러분 앞에 내어놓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을 바라다 보십시오. 당신은 도대체 이 화살을, 다른 사람들 비난하는 화살을 내 자신을 돌아보려고 하는 그 노력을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하시겠냐고 우리에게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동적이고 마음이 이렇게 울렁울렁할 정도의 감동이 오는 이유는 바로 이 예수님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예로니모 성인이 1600년 전에 이렇게 그분의 그 시대를 뛰어넘어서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의 이야기가 참 듣기 힘들고 말하기 힘든 그런 죄임에도 불구하고 이 이야기를 성서 안에 다시 우리를 초대해서 우리를 읽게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의 자비하심과 생명을 돌보는 마음이 우리 마음 안에 스며들고, 그럼으로써 우리가 좀 더 다른 사람들을, 주위의 형제자매들을 좀 자비로운 마음으로, 너그러운 마음으로, 생명을 돌보는 마음으로 다른 형제자매들에게 희망과 미래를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거듭나는 그런 은총의 복음이 되길 바라고, 사순절을 그렇게 보내시고 준비하시고 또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우리가 기억하는 다음 주에 있는 우리가 성삼일을 준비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